땀을 많이 흘리잖아. 보통 이 더운 날에는. 안에다가 편하게 얘기하는 메라스 아니면 반팔티, 뭐 유니클로의 에어리즘도 그런 것도 유명하고 그런 거를 입어야 돼, 안 입어야 돼.
안에 속옷을 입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안에다가
나는 안 입는 게 맞다고 보지.
어떻게 보면 여기 가게에 있을 때 에어컨이 나오니까 땀을 많이 안 흘리고 안 입는다.
아니, 나는 입어본 적이 없어. 근데 왜냐면은 셔츠를 양복에 자켓이나 이런 거에 속옷이라 생각하고 그냥 이때까지 살았거든. 그 안에 뭘 속옷 안에 속옷을 너 또 입어? 그러진 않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나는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 그리고 얘가 만약에 젖었어.
나는 음, 음,
그럼 속옷이 젖은 거잖아. 근데 좀 불편해. 그게 조금 그렇고 마음에 신경 쓰이고 좀 찝찝해. 그럼 난 셔츠를 갈아입지.
음, 네,
근데 땀이 많으신 분들은 속옷 같은 개념으로 티셔츠나 그런 거 입으셔도 될 것 같아.
음,
근데 나의 기준은 있어. 아니, 내가 왜 안 입냐면은, 안 입는다는 기준이면 자켓을 봐봐. 셔츠를 하얀색을 입었어. 그러면 흰 티든 뭐 민소매 티셔츠든 뭘 입었어. 다 비칠 거 아니야.
그지, 그지.
그치? 근데 그런 자국들이 보기가 싫어서 안에 입지 말라는 거거든.
아, 좀 더 깔끔하게.
그치? 좀 너무 약간 드레스업 하는 느낌으로 약간 좀 갖췄는데 그게 다 망가뜨려 놓잖아.
그럼 안 입는 게 맞네.
그치? 나는 안 입고 생활하는 게 맞다고 봐. 하지만 자켓을 벗을 일이 없다는 가정하에 나는 아침에 출근할 때 양복을 입고 밤까지 양복을 입고 와.
음,
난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이 셔츠 안에 에어리즘이나 티셔츠 같은 거 입어도 된다고 봐. 봐봐, 이렇게 입었을 때 보이거나 그런 면이 아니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이걸 가끔 벗을 때도 있는데 벗었을 때 여기에 막 자국이 있던가, 이게 메리야스라고 하나?
음,
그 민소매티 여기 자국이 있던가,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구매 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
구매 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뭐 당연히 사이즈가 중요하지.
정확한 사이즈.
그냥 목에 맞춘 게 제일 좋아.
셔츠를 구매해라.
일단 목이 너무 크면은 예쁜 느낌이 전혀 없어. 물론 불편하지 않는 선에서.
음,
나는 이제 좀 꽉 끼게 입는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렇게 딱 맞춰서 입는데, 어깨나 품에 맞춰서 구매를 하면 어떤 분이 목이 이렇게 되는 분들이 있거든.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물론 품이 작아갖고 어쩔 수 없는 경우는 그렇겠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 목 기준으로 구입을 해라.
브랜드마다 셔츠 사이즈는 다르니까 뭐 찾아서 자기한테 맞는 기성 브랜드 사이즈를 찾아도 되고, 근데 그것도 도저히 답이 없다면은 비싼 거 아니어도 되니까 일단 사이즈 맞춤으로 돼 있는 걸 맞춰서 일단 도전을 해보면 일단 잘 맞는 거 입으면 기분 좋거든. 좀 가격이 낮은 걸수록 좀 이런 데가 많이 딱딱하거나 좀 불편한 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잘 좀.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심화 과정 중에 하나인데 셔츠 카라도 그리고 컵스도 접착이 있고 비접착이 있잖아. 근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비접착이 좋잖아. 그지?
비접착이 좋은데 관리하기 어려운 장단점이 있고, 이제 입었을 때 입체적이기 때문에 너무 좋지. 나는 꼭 비접착 아니어도 돼, 셔츠는.
그리고
접착이어도 되니까 조금 심지를 좋은 거 쓰는 샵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세탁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셔츠의 세탁이란 절대 세탁기에 넣으면 안 돼.
세탁기에 돌리지 마라.
세탁기에 넣고 그냥 돌리는 거 안 돼. 일반 빨래처럼 그렇게 돌리면 안 돼.
왜?
셔츠는 100% 면이기 때문에 줄어.
음,
그리고 카라 이런 데도 접착이나 비접착이나 다 떠나서 접착제가 들어있는데 거기서 막 돌렸다고 쳐봐. 여기 다 망가져. 근데 물론 셔츠인데 뭐 심지도 아예 없는 그런 셔츠다 그러면 넣어도 되겠지만 셔츠는 심지 없는 셔츠가 거의 없거든.
음,
그래서 이제 돌리지 마라. 그럼 어떻게 세탁해? 이제 더러워진 부분을 찬물로 이렇게 솔로 이렇게 비벼갖고 더러워진 데만 때 빼갖고 입는 게 최고.
그게 가장 오래 입는 방법.
근데 이제 카라만 또 하면 다른 데 더럽잖아요. 그럼 다른 데도 이제 세제 넣어서 손으로 이렇게 문지락 문지락하고 널어서 말리고 손으로 다려야지.
아,
정 이게 시간이 많이 가고 막 손 빨래하고 막 나는 죽어도 내가 세탁을 못 하겠어 하시는 분이 있잖아. 그런 분들은 이제 드라이를 맡기실수록 좋지.
드라이를 맡겨라.
드라이 클리닝. 좀 싸게 받는 데 있잖아. 뭐 2,000원 미만?
음, 음, 음.
그런 데들은 드라이 느낌보다는 약간 물빨래해서 깔끔하게 나오는 느낌이 큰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물빨래를 하면은 줄어.
그러니까 무조건 드라이 클리닝 맡기는 게 좋다.
내가 직접 하지 않으면 드라이 클리닝을 맡기는 게 좋다.
믿을 만한 사장님을 찾아서.
<laughs> 사장님을 찾던 가격대가 그래도 조금 있는, 가격대가 있어서 관리하는데 비용은 많이 들지만 셔츠 진짜 오래 입어.
아, 뭐 셔츠도 비싼 거는 2, 30만 원씩 하니까.
그래서 내가 입은 셔츠가 지금 35만 원 정도의 이제 맞춤 셔츠다.
음,
근데 나 이거 지금 한 9년? 9년 정도 입었거든.
음,
물론 오래 입어갖고 이런 데가 이렇게 닳긴 했어.
음.
이게 보여주고 싶은데 닳았단 말이야. 다른 거 보여?
단 게 보인다.
보이지, 보이지.
막 조금 터지고 좀 그랬던 거 그런.
터지기보단 좀 이렇게 줄무늬가 세 개 바랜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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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라도 그런가? 카라도 그래?
카라까지는 안 그래.
지금 9년 됐는데 사이즈가 뭐 약간 면이를 안 줄 수는 없어. 뭐 한 0.
음,
몇 미리 줄었겠지.
음.
근데 내가 이제 몸매를 유지하는 이상은 이거를 10년은 거뜬히 입을 수 있다.
굉장히 오랫동안 입을 수 있다.
그치. 지금 거의 새 거 같지 않아 이거?
정리해보자면은 찬물로 손빨래, 더러워진 곳만 이렇게 살살 비벼서
찬물로. 살살 비벼서 하고 전반적인 거는 살포시 살포시.
또 그거를 못하겠거나 아니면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돈을 좀 쓰더라도 드라이클리닝을 맡겨라.
<laughs> 그치.
그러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입을 수 있다.
단기간으로 보지 말고 멀리 보자면.
근데 뭐 비싼 거 사가지고 오래 입는 게 좋은 거니까.
나는 그런 취향이니까.
그리고 음.
저는 카라 없는 것보단 카라 있는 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좋은 셔츠 구매하셔갖고 흰 셔츠 오래오래 잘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탁 방법도 참고해주세요. 나 갈게. 잘 가.